퐁키야, 약도 맛있어. 루디, 오, 퐁키.
정상이야. 괜찮아. 멀쩡해. 나 생각보다 걱정하고 있었다니까. 왜냐면 요즘에 최근에 뭘 못 해갖고 피폭 피를 많이 못 뽑아갖고 그러느라 딴 검사를 못 해갖고 그동안에 꽤 못 봤어.
그쵸, 그쵸.
근데 어- 어쨌든 어 나이를 먹으면은 정상적인 얘들한테 나는 밥 주, 뭐 간식 주는 사람이니까.
<laughs> 그게 제일 나아요.
응? 간식 줘줘.
응.
난 좋은 약 먹어야지.
주사 콩 해서 많이 아팠어? 괜찮아. 루디야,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 어? 까까도 많이 먹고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즐거운 하루였어? 퐁키 뭐하니? 어이 깜짝이야, 왜? 오, 개코. 까까 소문 들었어? 퐁키야, 너 안 힘들어? 대단하다. 무서워 죽겠네. 아니, 이거를 가득 채워갔는데 이게 퐁키야 일주일치 다 먹고 온 거야. 그럼 하루치만 챙겨갔었어야지. <laughs> 루디, 루디야, 루디 약 먹어야 된대. 응. 먹을 수 있지? <laughs> 퐁키야, 약도 맛있어. 어야, 어야. 너도 줄 거야. 알았어. 루디, 오, 퐁키. 루디야, 먹어봐. 꿀 엄청 맛있어. 진짜로. 퐁키.
아유, 맛있어. <laughs> 약도 맛있어. 거기서 기다릴 거야, 언니가 남겨주는 거? 아니야, 저거는 못 먹어. 어? 루디야, 맛있는 냄새 나? 루디가 완전 좋아하는 계란 노른자야. 먹어봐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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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아있어, 아있어. 옳지. 옳지, 옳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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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. <laughs> 잘했어, 루디. 여기 남았네. <laughs> 퐁키야, 다 먹었어? <laughs> 오늘 간식은 무야, 무. 아니야. 무, 무. 가, 가져가서 먹어. 루디 할머니네 집 무 맛있지? <laughs> 하나 더 줄까? 그래. <laughs> 어, 이거 공복에 먹어야 되는 약인데 이걸 공복이라고 할 수 있나?